자, 근호를 포함하시 루트 A 곱하기 루트 B의 계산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루트 안으로 이어서 AB와 같다. AB와 같다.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AB다. 자, 그럼 이거를 한번 성립하는지 한번 보자. 이게. 자, 여러분이 아는 거로 해야지. 루트 4. 루트 2 곱하기 루트 3 계산기 두드려 보면은 루트 2가 같다 말이야. 아니, 제곱근도 찾아보고 해보면 되지. 자, 루트 4 그거 말고 이런 거 있잖아. 우리 이거 알자 일단. 이게 그러면 뭐가 나와야 되노? 얘 말대로라면은 AB니까 4 곱하기 9 이게 나와야 성립하는 거지. 이게 안 나오면 성립 안 하잖아, 그지? 얘는 얼마고? 루트 4는 2잖아. 루트 9는 얼마고? 3이지? 이거잖아. 얘는 36이야. 루트 36은 바깥으로 나오면 얼마입니까? 6제곱이니까. 6이니까. 성립하지, 그죠? 성립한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따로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는 루트로 해서 바로 곱하면 된다. 나누기도 똑같겠지, 그지? 나누기 루트 A 나누기 루트 B는 그거는 루트 제곱근 <coughs> 이게 분모겠지, 그지? 이거하고 똑같이 성립한다, 이 말이야. 해볼까? 요것도 해볼까? 루트 4 나누기 루트 2는 그럼 저 말대로라면 뭐가 성립해야 된단 말이고 이게 돼야 된다는 말이죠, 그죠? 이게 나와야 된다, 이 말이야. 루트 4는 얼마입니까? 2고 루트 9는 얼마입니까? 3이야. 그럼 얘는 9분의 4는 이거잖아, 그제? 3분의 2의 제곱이야. 이거니까 이건 나누기니까 나누기는 3분의 2제. 얘는 바깥으로 나오면 얼마고? 3분의 2제, 그제? 나온다 그랬잖아, 그제? 제곱수는. 나오지? 그래서 곱해져 있는 거, 자, 나눠져 있는 거는 합쳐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만약 앞에 숫자가 있어요. 이렇게 M하고 N하고. 이건 이거끼리 곱하면 돼. 우리 늘 했잖아, 그제? 숫자는 앞에 M, N 이래 있으면은 M하고 N을 곱하고, 자, 이렇게 앞에 숫자는 앞에 숫자를 곱하고, 루트는 루트끼리 곱하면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예제 1번을 골라고 이거 생각하면서 예제 1번을 한번 보세요. 예제 1번. 자, 루트 3 곱하기 루트 5. 이 문제잖아. 루트 3 곱하기 루트 5잖아.
그러면은 강현, 자, 얼마겠습니까? 1번의 답은 얼마일까요?
15.
루트 15잖아. 그죠? 이 말이잖아. 이거 얘를 보여주는 거잖아. 그죠? 3, 5, 15. 제곱근 15. 이렇게 적으라 이 말이야. 그죠? 자, 세 개짜리도 똑같아. 그지? 자, 2, 자, 한 개 더 늘어서 그럼 이거 10 곱하면 되지, 이렇게. 그래서, 자, 2번 한번 해보세요. 2, 루트 2, 루트 3, 루트 7 다 곱하면 얼마입니까?
42.
42지, 그지? 2 곱하기 3 곱하기 7이 하고 같다, 이 말이야. 제곱근 42, 그지? 자, 읽을 때도 항상 여러분 두 가지 읽을 수 있다, 그지? 이거를 제곱근 42 또는 루트 42 이렇게. 자, 동규 3번은 요거지, 요거 앞에 숫자 있는 거 요거 생각해보고. 동규야, 3번은 그럼 어떻게 되겠노? 3제곱근 루트 7, 3제곱근 7 곱하기 2제곱근 2는
6 14.
6 루트 14, 그지? 이해됩니까? 6 루트 14가 맞지? 앞에 숫자끼리 곱하고 루트 안에끼리 곱하고, 그지? 6 루트 14 나옵니다. 자, 4번은 복잡잖아. 4번은 하나를 합쳐서 하면 돼. 4번 같은 문제라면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서 해. 하나 하지 말고, 그지? 왜냐? 하나로 할 수 있다고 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마이너스는 바깥으로 빼줘야지. 안으로 넣으면 안 된다. 마이너스는 한 개밖에 없으니까 전체 부분은 마이너스야. 그지? 그러면 어떻게 되나? 3 곱하기 3분의 5, 그지? 이렇게 하면 되지. 또 5분의 2 이렇게 한 번에 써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오케이? 하나로 합쳐서 하는 거야. 그럼 약분, 또 약분 없어지니까 남는 게 뭐고? 마이너스 루트 2다. 그죠? 루트 2. 한 번에 한다는 걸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 루트, 이거 마지막 계산했을 때 루트 사용하지 말고 나타내야 돼요.
그렇지. 30, 아니, 바깥으로 나올 수 있으면은 바깥으로 내면 돼. 루트 36이 나오잖아. 그럼 이제 앞으로 6으로 적어주는 게 좋아. 6으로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1번. 자, 예제 2번 보고 여러분 예제 1번, 2번 한번 풀어보세요. 자, 예제 2번에 루트 6분의 루트 12. 자, 루트 6분의, 아니, 그거 풀어봐라. 자, 여러분 1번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적을 때 그때. 자, 그 다음에 루트 6분의 루트 12야. 그럼 이거는 의하는 합친다 그랬대, 그지? 하나를 합치면 뭐 되나? 이래 되는 거죠. 6분의 12하고 같다, 그지? 약분 되니까 약분하면 얼마고? 루트 2다, 이 말이야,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루트 18 나누기 2니까 이것도 합친다, 그지? 아, 자, 나누기는 분모 2분의 18이니까 약분은 9잖아. 루트 9, 루트 9로 9로 적지 말고 낼 수 있으면 이제는 낼 수 있는 건 내서 적자. 3 이렇게. 자, 루트 14 나누기 마이너스 루트 21이야. 그러면 부호부터 먼저 결정해. 아, 부호는 마이너스 전체 부호는. 그리고 나누기는 있으니까 분모로 해주고 22는 분모, 14는 분자. 자, 7로 약분되니까 3분의 2다. 이렇게 하면 안에 가면 절대 안 된다. 안에 있는 게 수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바깥에 있는 거잖아. 루트 밖에, 그죠? 안에 있는 거 곱은 여러분 고1 가면 내년에 배운다. 내년에. 그러니까 원래는 바깥에 다 있습니다. 그 다음 자, 루트 5, 루트 3 나누기 루트 15야. 자, 이거 하나를 합치면 뭐잖아. 얘 분모죠, 그죠? 얘 합치면 먼저 이렇게 되잖아. 위에 요거는 요거자. 한 번 더 적으면 나누기니까 얼마 곱하기 고치면은 뭐 이렇게 적어도 되고 한 번 더 적으려고 하면 곱하기 고치면 역수잖아, 그죠? 그래서 합치면은 자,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면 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된다, 그지? 뭐 1은 루트 1, 그지? 1이면 루트 1이니까 약분해버리고 얼마고? 25분의 1이야. 5, 25 바깥으로 나오네. 5분의 1이지, 그지? 25분의 1은 5분의 1의 제곱이니까 5분의 1이다. 자, 그럼 2-1번 여러분들 한번 해봅니다.